안녕하세요, 여러분. 죽은 줄 알았죠? <laughs> 살아있습니다. 남편 차에서 먹는 거 제가 맨날 뭐라고 하는데 맨날 먹어요.
과일은 괜찮아요.
아이 진짜. <laughs> 아, 되게 오랜만이죠. 지금 이제 방학이에요. 근데 방학이 벌써 다 끝나가요. 여러분들의 응원으로 무사히 한 학기를 마쳤습니다. 안 죽고 살아났어요. <laughs> 그래서 방학이 끝나기 전에 남편이랑 국가스텐 콘서트를 가기로 했어요. 작년에도 한번 갔는데 이러면 맨날 무슨 문화생활을 하는 것 같지만 1년에 딱 한 번. 작년부터 <laughs> 콘서트라고는 딱 한 번. One and only. <laughs> 국가스텐 콘서트만 가는데 오늘도 우리 꼬맹이들을 우리 엄마한테 맡겨놓고 남편이랑 부릉부릉 콘서트를 보러 가요. 아, 학기가 진짜 치열하고 힘들게 보냈는데 그래도 무사히 마쳤어요. A는 아니지만 B는 받았답니다. <laughs> 어쨌든 통과했다는 게 중요하죠 뭐. 그래서 오늘은 한 학기를 정리해보는 마음과 그리고 또 새 학기를 시작하기 전에 다짐하는 그런 마음으로 지금 비디오를 정말 오랜만에 찍어요. 아, 이렇게 돼지 같죠? <laughs> 쉬는 동안에 살이 쪘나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 저 깜짝 놀라시... 아, 제가 화장을 한 걸... <laughs> 아이고, 죄송해요. 적응이 안 되시죠? 저도 그래요. 우리 아들이 우리 엄마인지 못 알아봐요. <laughs> 입술만 좀 발랐을 뿐인데. 암튼 역시 여자는 꾸며야 하나 봐요. 이 각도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좀 덜 돼지 버전. <laughs> 암튼 근데 지금 저희 집에서 거기 콘서트장까지 주로 미국에서는 한국에 이런 뭐 가수들이 와서 공연을 할 때는 주로 카지노에서 해요. <laughs> 카지노에서 해가지고 카지노가 좀 멀어가지고 한 집에서 2시간 운전을 하고 가야 돼서 지금 우리 남편님이 부릉부릉 하고 계시고 저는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어요. 지난 학기는 저번에 옛날에 중간중간 알려드렸다시피 처음 8주간은 정신과 멘탈 헬스를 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 8주, 아, 4주, 두 번째 8주 중에 반 4주는 소아과 이론과 실습을 했고, 그리고 나머지 마지막 4주에는 이제 뭐라 그래야 되죠? 한국말로? 임산부과? 임부과? 산부과? 산부인과? <laughs> 그거를 4주 동안 했어요. 근데 마지막에, 그러니까 산부인과가 4주 먼저였고 그 다음에 소아과가 마지막 4주였는데 저는 산부인과보다 소아과가 더 어려웠었던 것 같아요.
같은 교수님이었는데 유난히 그 소아과는 더 빡빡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잘 마쳤는데 학기 중간에 한 2명 정도 이렇게 성적을 내지 못해서 아무리 남은 과정들을 잘 한다고 해도 통과할 수 없다고 판단되는 친구들이 떨어져 나간 친구들이 한 2친구 정도 되고, 마지막까지 희망을 걸고 가능성이 그래도 있기 때문에 좀 해온 친구들이 있는데 결국은 마지막 이제 final test를 보고 결국은 슬프지만 또 떨어져 나갔어요. 그래서 어머, 모터사이클이 막 지나가네요. 아이고 시끄러워. 여기는 미국은 주말이 되면 이렇게 그 할리 데이비슨 같은 저런 모터사이클을 타고 이런 freeway를 막 달리는 그런 족들이 있어요. 여가 생활을 즐기는 거죠. 뭐 한국의 폭주족이랑은 좀 달라요. <laughs> 여기는 합법적으로 고속도로에서 저렇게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몇 cc 이상의 모터사이클들은 저렇게 가능해요. 고속도로 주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거를 이제 여가 활동으로 즐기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아무튼 그래서 모두들 다 이제 4학기로 올라가지 못했지만 그래도 저는 살아남았다는 거. <laughs> 남의 고통이 저의 기쁨은 아니지만 어쨌든 그 친구들을 위해서는 굉장히 마음이 아픈데 뭐 어떻게 도와줄 수가 없는 일이더라고요. 그 중간중간에 이제 뭐 제가 도와줄 수 있는 거는 뭐 도와주고 했는데 마음이 아픈 게 그중 한 친구가 마지막 이제 final 전에 같이 study group으로 공부를 했던 친구고 열심히 한 친구인데 맨 처음 봤던 이제 성적에서 너무 성적이 안 나와서 그거를 이렇게 극복을 못 해가지고 결국은 0점 몇 포인트 <laughs> 차로 통과를 못 해가지고 4학기를 올라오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을 해요. 아, 차가 막히기 시작하네요. 제가 사는 곳은 오렌지 카운티인데 풀러튼이라는 곳에 살아요. 얼바인도 많이 아시는데 풀러튼도 얼바인이랑 비슷한 곳이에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그 어디로 가는 건가요?
아, 테메큘라.
아, 테미큘라라는 더 밑으로 내려가는 거죠? 네, 더 밑으로 내려가서 그게 샌디에고랑 아, 샌디에고라고 좀 밑에 지역인데 그 오렌지 카운티에서 샌디에고를 가는 한 반 정도 거리쯤에 있어서 한 반 정도 거리인데 2시간이 걸리나요?
반 정도.
샌디에고까지 원래 2시간이 걸리는데?
지금은 막혀서 그렇지.
아, 막혀서 2시간이 걸리는 거래요.
70마일?
원래는 별로 안 막힌대요. 70 마일? 킬로미터로는 얼마인지 잘 모르겠네요.
90km 정도? 90km.
90km. 90km, 100km라는데 뭐 확인해 보세요. 우리 남편님은 원래 되게 정확하게 말하는 것처럼 얘기하지만 알고 보면 그게 아닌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laughs> 꼭 다시 한번 확인을 해봐야 돼요. <laughs> 그래서 떨어진 친구들, 아픈 친구들도 있고 이제 다시 또 2월 첫째 주 월요일부터 이제 다시 또 4학기 시작이 돼요. 근데 제가 다니고 있는 롱비치 시티 칼리지는 특이점이 뭐냐면 방학 동안에 한 3주, 시작하기 3주 정도부터 방학 동안에 refresh course라 그래가지고 여러 코스를 이제 리프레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예습, 배울 거를 예습하는데 도움되는 그런 클래스를 진행을 해요. 근데 꼭 필수로 거기에 뭐 참여를 해야 되는 건 아니고 그거 보면서 뭐 시험도 보고 하는데 그거는 학과의 이런 학과의 이 성적에 반영되는 그런 시험은 아니에요. 그냥 그런 학생들을 위해서 좀 더 많은 정보를 제공을 해주고 그렇다는 명목하에 하지만 이제 <laughs> 필수는 아니라고 하지만 대부분 학기가 시작되면 교수님들이 대부분의 학생들이 그걸 다 참여하기 때문에 그 수업을 들었다는 전제하에 이제 수업 진행이 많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듣지 않으면 가끔 이제 like behind 되는, 무슨 소리 하는지 모르는 그런 경우가 발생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방학이 뭐 학교에서 하는 그 취지는 좋은데 방학이 방학이 아닌 그런 경우들이 있지요. <laughs> 진짜 우리 남편님 지금 계속 먹으면서 계속 흘리고 있어요. 그래서 계속 눈치를 주고 있는데 그래도 워낙 불굴의 의지로 <laughs> 맨날 먹기 때문에 <laughs> 맨날 그런 다른 사람들이 맨날 밖에 나가면 남편 좀 먹이라고 왜 이렇게 말랐냐고, 하루 종일 먹는 사람인데 한국에서 좀 기생충약을 사다가 먹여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무튼 그래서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찍어봅니다. 잘 계시죠? <laughs> 어쨌든 항상 저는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그대로도 충분해요. 바이!